안녕하세요. 무과금은 다계정입니다. 오늘은 안타라스 레이드 하는 날이고요. 십일 회 안타라스 레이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는 무과금 다계정 유저이고 여기는 말섬 윈다섭입니다. 안타라스 포탈을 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포탈을 생성해주고 캐릭터를 넣고 퍼플로 카메 매크로를 실행해 주겠습니다. 모든 일꾼들은 마검사들입니다. 어, 이미 제 채널에 여러 번, 어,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는 걸 올렸고, 오늘도 여전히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려고 영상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일 군 혈이고요. 그러니까 뭐 일 군, 이 군 혼자서 나눠서 하고 있는데 메인 캐릭터 혈맹이고, 어, 보조 캐릭터 이 군 혈맹 캐릭터들도 안타라스 레이드를 클리어하기 시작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고 있고요. 어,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안타라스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오토를 눌러주면 안타라스를 치기 시작하죠. 이렇게 안타라스를 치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스펙이 약하죠. 뭐 메인 캐릭터라 해도 뭐 근댐이 백밖에 안 되고 뭐 그렇습니다. 무과금들이 다 그렇죠. 어, 캐릭터가 왜 이렇게 잘 죽지? 캐릭터들이 엄청 잘 죽네요. 요즘 이 군혈들 너무 신경 써서 그런가 일 군혈들도 잘 죽네요. 보통 십 분 정도 안에 안타라스를 잡고 있습니다. 피가 빠진 캐릭터들을 그냥 넣다 보니까 계속 죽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좀 잘 죽죠. 첫 phase만 좀 넘어가면 두 번째 phase부터는 그래도 좀 덜 죽긴 합니다. 어, 캐릭터들이 너무 잘 죽을 때는 카메 감는 속도를 좀 빨리 올려주면 덜 죽긴 하더라고요.
어, 무기 속성작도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그걸 좀 안 해놨더니 좀 많이 귀찮은 것 같습니다. 요 놈의 캐릭터는 왜 이리 잘 죽는 거지? 카메도 감고 있는데. 음, 안타라스 약점이 지령이라고 알고 있는데 무기 속성을 좀 지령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반지도 지령의 반지를 끼면 좀 덜 죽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던데 아직 실험을 안 해봐서 그는 모르겠습니다. 정확하게는. 스킬을 써서 한번 알아보자, 약점을. 요 스킬이죠. 뭐가 뜨는 거야 대체? 화면이 이래서 뭐 알 수가 없네. 뭐가 약점이라 뜨는 거지? 모르겠네. 뭐 무슨 스킬이지? 약점 한번 알아보려다가 죽었네요. 빨리 다시 넣어주고. 오 분 경과했네요. 카메 감는 속도를 좀 늦췄더니 잘 죽네요. 너무. 어, 다시 속도를 좀 두 배로 올려줘야겠습니다. 어, 카메 소모가 심해서 아데나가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속도를 다시 늦췄는데 너무 잘 죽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 할 때는 속도를 두 배로 올려서 그렇게 계속 해야겠습니다. 어, 이게 캐릭터 넣어주는 게 더 귀찮네요. 아덴 많이 드는 것보다는. 이게 캐릭터들이 하나씩 달라붙고 있는 게 계속 죽고 있는 겁니다. 어, 여기 일 군 캐릭터, 이 군 캐릭터들이 스펙이 너무 많이 부족해서 일 군 캐릭터에 있는 룬을 다 이 군 캐릭터로 옮겼더니 스펙이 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더 잘 죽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메 감는 속도도 늦췄고 그러다 보니 죽는 횟수가 좀 많네요.
그래도 이 군은 어제 녹화를 떴었는데 거의 한 십팔 분, 이십 분 조금 안되게 치긴 하는데 일 군은 거의 십 분 정도 치면 안타라스를 잡긴 합니다. 어, 캐릭터는 열한 개고 뭐 지금 말섬 윈다는 서버가 나온 지 일 년이 됐죠. 거의 일 년이 됐네요. 그렇게 저도 뭐 과금은 따로 안 하고 그냥 캐릭터를 여러 개 키워서 그렇게 즐기고 있습니다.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습니다. 어, 전번에는 일 군 캐릭터들로 뭐 한두 번 죽고, 어, 안타라스를 잡아서 좀 더 쉽게 생각했었는데, 어, 카메 감는 속도는 여전히 좀 올려줘야 될 것 같네요. 전번에 너무 쉽게 잡다 보니까, 어, 스펙이 많이 올라서 그런가 생각했었는데 또 오늘 막상 여러 번 죽으니까 또 그게 아닌 것 같네요. 음, 쫄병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저는 이제 영상을 찍고 아이템이 뭐 나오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오토를 풀어줍니다. 칼만 걸어놓고 오토를 풀어주죠. 쫄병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거의 뭐 다 잡았다고 봐야죠. 여기서 한 뭐 한 일, 이 분 더 치면 죽긴 죽습니다. 조금만 치면 죽을 것 같습니다. 시간도 거의 이제 팔 분이 경과했죠. 십 분 다 채워가네요. 어, 어제 안타 이 군으로 잡았고 파템이 네 개인가 나왔거든요. 오늘은 빨템이 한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전변 변신은 세 개 있고 뭐 여기 보면 전인도 뭐 있고 전성도 있고 뭐 캐릭터들이 그렇습니다. 일 년 동안 뭐 방송이나 인사이드에 있는 걸로 보상받고 하다 보니까 캐릭터들이 어느 정도 커져 있습니다. 오크티모스프 저거 마법 쓰기 시작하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. 저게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 phase죠. 공격 패턴. 이 캐릭터들이 근댐이 한 백 조금 안되게 그렇게 근댐은 나오고, 그리고 뭐 스킬은 세네 개, 사냥이 필요한 스킬 있잖아요. 뭐 카베, 슈퍼소닉, 뭐 룸마스터리, 팔랑크스 뭐 이런 게 한 세네 개 정도씩의 캐릭터에 다 배워져 있습니다. 조금 더 배운 것도 있고 조금 못 배운 것도 있고 캐릭터들이 평균 그렇습니다. 스펙이.
요거 안타 잡고 나서 캐릭터 스펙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십 분이 경과됐는데 이제 곧 죽을 거라 생각됩니다. 룬을 다 빼놨, 뺐더니 조금 스펙들이 조금씩 다운됐습니다. 일군들은. 어라? 못 뜬 게 진짜 없네요. 일단 일군들부터 다 귀환시키겠습니다. 카메가 거의 한 백이십 장, 백삼십 장 가까이 있으면 죽긴 죽네요. 일군들을 다 귀환시키고, 언제 나는 빨간 템 한번 먹어보지? 체력 각반, 킹 버그베어. 체력 각반 한 개밖에 없네요. 그쵸? 그리고 채팅창을 다 없애고 한번 먹어볼게요. 지령 무기 강화 주면서 마물 기운 열 개, 강화 전리품 상자, 저주받은 무기 마법 주면서 축대가 아니었네요. 강화 전리품 상자, 체력 각반, 강화 전리품 상자, 강화 전리품 상자, 강화 전리품 상자. 체력 각반 한 개 나왔네요. 어, 정말, 어, 안타라스 레이드 한 것 중에 가장 역대급으로 템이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체력 각반 한 개 나올 줄이야. 카메 값도 안 나오겠네요. 거래소에 올려볼게요. 얼마고? 백육십오 원 벌었네요. 올리고, 파템이 좀 올려놨는데 빨리빨리 안 팔리네요. 다 최저가로 올려놓았던 건데 당시에는. 어, 그리고 킹버그베어는 먹고 지령의 무기를 한번 강화해 볼게요. 명코가 아까워서 이런 작업도 안 해줬, 안 해줬었는데 먹은 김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어, 창고에 영웅창이 있어서 아, 내신을 갈까 생각했었는데 이거 캐릭터가 전설 스킬이 하나도 안 배워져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건 아무래도 영웅 무기 하나 때문에 어, 뇌신 클체를 가는 거는 좀 오버인 것 같아서 안 가려 합니다. 클체를. 뭐 열 개 바른데 하나도 안 되나? 한 개 됐네.
얼척 없네. 보자. 창고에 이거 오리하루코 창이, 창이 있어서 이번에 내신 클체가 나온 김에 갈까 생각을 했었는데 스킬이 전설 스킬이 한 개도 없죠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어, 요번에도 마검사로 그냥 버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 스펙을 보면 뭐 형편없죠. 근댐 구십사, 금명 백삼십오, 뭐 방어가 백팔십오, 마방 이백사십이, 리더 뭐 이렇고 요 정도입니다. 무과금, 딱 무과금 스펙이죠. 그렇고 뭐 이렇게 오늘 안타라스 레이드는 파템 한 개로 끝났다. 이렇게 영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